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각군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오래간만에 드래곤볼 파이터즈 어, 아케이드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캐릭터는 어, 오래간만에 하는 거니까 예전에 했던 가장 쉬웠던 캐릭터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고요. 어, 드래곤볼 파이터즈 시즌 패스를 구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기 있는 뭐 버독이나 아니면 브로리, 자마스, 아니면 여기 베지트까지 아마 해금이 되어 있겠죠. 일단 저는, 어, 기존 캐릭터에 오공, 베지터, 트랭크스에서 한번 파이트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난이도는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어, 어려운 하드 모드, 그 중에서도 가장 코스가 긴 정신과 시간의 방 코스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대는 아, 베지터 손오반 손영기의 오천크스. 아, 근데 이게 드래곤볼 파이터즈가 상당히 난이도가 차이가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하드와 노멀이. 그래서 아마, 어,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어우, 시작하지. 레디 파이트! 헤, 빠세! 아, 오래간만에 하니까 재밌구만. 아우, 초, 초장부터 이 자식이 말이야. 에헤, 끝! 아이, 뭐 그래도 일 판인데 가뿐하게. 에, 오, 어허, 잠깐. 에헤, 빠세! 에헤, 한 번 더! 막았어. 헤헤, 간단하죠? 순간이동 가메하메하! 어허, 안돼! 어우!
이 녀석 안되겠다. 선수교체! 빠세! 빠! 그렇지. 저필살기 마무리돼! 에헤, 나는 초베지터다. 자, 다음 상대. 아, 드래곤볼 파이터즈가 아케이드 모드가 좀 잘 만들어져서 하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꽤 할만해요. 그리고 난이도가 위로 올라갈수록 어, 약간 사기성이 느껴질 만큼 세져요. 또 컴퓨터가. 아직은 일 판이라 손쉽게 깼는데요. 어, 점점 어려워질 걸로 예상합니다. 자, 야모치. 아하. 에헤, 오. 그렇지. 아하, 가메하메하. 어, 순간이동. 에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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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어, 천진반. 나도 선수교체. 별것도 아니군. 자, 천진반, 너 정도는 내가 몇 대 맞아도 충분히 역전할 수 있어. 너의 힘을 한번 써봐. 조금 세구만. 잠깐, 어, 죽이면 안 되지. 어, 잠깐, 천진반, 잠깐. 선수교체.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조금 봐줬더니 안 되겠어요, 이거. 바로 초필살기. 하! 어디서 까불어, 이 자식, 이거. 끝났죠? 다시 트랭크스. 이 녀석이 어디서 이거 내퍼주죠, 이거. 헤헤. 헤헤. 내퍼 끝내주죠? 어, 맞았어. 저필살기! 내퍼 마무리!
아, 오래간만에 봐도 연출은 정말 작살나네요. 조기탄, 어, 이 녀석 이거. 에, 마무리! 잘가라 야무치! 아, 다시 봐도 멋있어요.
スーパーサイヤ人の壁、さすが悟空さんです。勉強になりました。
역시 오공 아저씨네요. 좋은 공부가 되었습니다. 아, 겸손해. 다음 인조인간 크리링. 자, 레디. 어허. 어. 에헤. 자식이 말이야. 에헤. 어. 제법. 어, 점점 세지죠. 안되겠다. 써. 어. 선수 교체. 어, 위험했다. 어. 나도 트랭크스. 아, 잠깐. 이 녀석. 헤헤. 누가 가까이 오랬냐? 끝이다. 어허. 한 번 더. 에헤. 이 녀석. 한 번 더. 헤. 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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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세. 한, 어, 안 돼. 조피세기. 아, 맞았어. 아. 아. 교체해야겠어요. 안 돼. 마성광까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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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숨 좀 쉬자. 숨 좀 쉬어. 어. 그렇지. 맞아줘야죠, 이렇게. 조피, 아유. 일단 베지터. 어, 크리링 이렇게 셌나? 이 녀석, 이거 크리링. 아유.
에헤. 어. 빅뱅 어택! 한 방 더! 그렇지!
早く勝負をつけなきゃね。
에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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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아, 무지 아프죠? 에헤. 아, 힘들게 이겼어요, 이번 판.
もっと強くならなければ、まだ見ぬ敵を倒す。
아, 점수 그래도 B는 좋네요. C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승리를 못하면 한 단계 낮은 등급의 캐릭터랑 싸워야 돼요. 자, 다음 마인부. 에헤. 위로. 어, 데미지, 데미지 보소. 아, 제발, 제발. 위험했다. 어, 무다다, 안돼. 이 녀석 이거. 나도. 에헤. 에헤. 가메하메하. 선수 교체라도 베지터 마무리해줘. 이 녀석이 이거 어디서 조그만 마인부를. 아, 잠깐. 와, 데미지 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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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숨 좀 쉬자. 바이, 아, 파이널 플래시 쓰지도 못했어요. 이 녀석 이거, 이런 치사한 놈 이거, 어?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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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우, 안돼, 죽지마. 선수 교체. 아, 과연. 아, 잠, 어허.
아, 잠깐, 잠깐, 잠깐. 너무 세게 나와, 컴퓨터들. 이 녀석 끝. 아, 힘들어요, 진짜. 아, 잠깐. 제발. 아, 이 녀석 이거 잡았어. 그렇지. 어, 죽었다.
オラが相手だ。
저 필살기 바로.
こっちが本場のカメハメハだ。
에이. 아직 이길 수 있어. 아직 몰라, 아직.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이 녀석 이거 위험. 아, 잠깐. 제발. 아, 그렇지. 끝. 어, 어, 겨우 이겼어, 겨우.
ベジータには負けてらんねえかんな。
시저. 어렵네요. 오래간만에 하니까. 자, 다음 또 마인부. 아, 지겨워요, 마인부. 레디. 이번에는 손쉽게 끝내주마. 아까 전에 당했던 아주 이 치욕을. 어, 이거 뭐야 이거. 이 녀석이 어, 벌써 부스터 썼어? 나도 쓴다. 어, 저 필살기. 그렇지. 너 부스터 끝났지? 그럴 줄 알았어. 에헤. 어, 맞았어 그걸. 어우, 콤보는 되, 콤비네이션은 되는데 별로 좋은 콤비네이션은 아니네. 맞지 않으면 소용없는 그런 콤비네이션. 의미 없죠, 이런 건.
피콜로. 아까 전에 마가강설포 썼죠? 아헤! 그렇지. 이 녀석 이거 어디서? 어, 잠깐. 어, 잠깐, 잠깐, 잠깐. 죽었어.
次はオラの出番だ。
트랭크스! 어! 방심할 수 없어요. 계속 순간이동을, 아니, 계속 선수 교체를 하면서 체력을 채워가는 이 컴퓨터 얍삽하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돼요. 끝! 아, 잠깐! 백! 잠깐! 잠깐! 아! 이런 나쁜 놈! 나도 초필살기! 마무리다! 피콜로! 아, 힘겹게 깼죠.
父さんに無様な戦いは見せられないんでね。
또 C네요. 자, 다음. 아우, 초사 블루. 그리고 히트. 하지만 블루라고 꼭 센 건 아니죠. 에헤. 에헤. 어, 처음부터, 아, 이 녀석들 이거, 어? 처음부터 부스터 써가면서, 아, 아파요. 나도 파이널 플래시! 이게 진짜다! 트랭크스! 에헤. 이 녀석들 이거 어디서? 초필살기! 야헤이! 끝!
에헤. 아, 잠깐, 잠깐. 어허. 어, 아프다. 어, 그만, 그만. 어허. 어, 멋있는 거 하지마, 이렇게. 어, 바꿔야겠어요. 체인지. 이 녀석. 어. 선수. 어, 잠깐. 어. 이 녀석. 저 필살기! 베지터 죽어라! 에헤! 에헤! 어, 멋있는 거 하지마! 무서워! 아유. 아, 죽었네요. 그렇다면 나도 멋있게! 어! 이 녀석 봐라. 에헤. 아, 어려워요. 아, 그래도 씨네요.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초사 로제 오공 블랙 레디. 에헤. 올라가시고, 어, 잠깐, 잠깐, 잠, 잠깐. 에헤. 어디서 내 포롱이야? 어? 내 포롱이야, 어? 어, 잠깐! 아프다. 어, 죽을 것 같기도 하고. 나도 한번 저 필살기. 위험하죠? 선수 교체.
이 녀석.
この痛みが私を強くする。
아!
神の怒りの強さがいかほどのものなの。
저 타이밍에 바로 초피를 갈겨버리네요. 나도! 이 녀석. 어! 어!
この痛みが私を強くする。神の怒りの強さがいかほどのものなの。
데미지 아주고 아주 그냥 데미지 데미지 오지네 아주. 이 녀석! 끝났다 넌. 에헤이. 네파. 에헤이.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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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잠깐. 선수 교체. 네퍼 안된다니까 넌 오공한테 안되죠. 네퍼는 오공한테 안되죠. 늘어서. 어, 위험해. 이 자식 이거. 저 필살기. 어, 피했어. 망했죠.
これから見せるのが本当の力だ。
끝내줘야죠. 크랭크스로. 어, 어, 아프다. 어! 야, 씨, 베지터 왜 이렇게 세? 미러전, 결국 미러전으로 끝을. 어! 무지하게 아파요. 저, 저 필살기! 이 녀석! 아하이! 어, 겨우 이겼네, 겨우. 어. 나는 초보 베지터다!
カカロット、貴様の力を借りずとも俺は勝つことができたんだから。
아, 뒤지만 정말 힘들게 결국 하드 모드를 클리어했습니다. 자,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